킹 오브 싱어즈 2 결승에서 에녹이 박서진, 노지훈, 김경민, 한리버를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다. 2025년 1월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음악 경연 프로그램인 킹 오브 싱어즈 2초가 막을 내렸다. 그동안 치열한 경쟁과 다양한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졌고 이 대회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결승에 진출한 5명의 가수들은 각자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경연을 펼쳤다. 그 가운데 에녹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킹 오브 싱어즈 2초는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었다. 이번 대회의 결승 진출자 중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가수 중 하나는 박서진이었다. 박서진은 강력한 경쟁자들 속에서도 자신의 고유한 매력을 뽐내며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다. 초반부터 끝까지 한순간도 긴장을 늦추지 않으며 경연을 이어간 그는 많은 팬들로부터 뜨거운 응원을 받았다. 그리고 그 응원은 박서진이 위기의 순간을 넘어서고 역전의 드라마를 쓰게 만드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다. 박서진의 첫 번째 도전, 강한 의지로 이어진 무대. 박서진은 처음부터 킹 오브 싱어즈 2초에서 큰 관심을 모은 인물이었다. 그가 가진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감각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초반 경연에서부터 그는 다른 경쟁자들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실력을 보였고, 특히 노래에서의 감정선과 전달력이 뛰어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다. 본선 2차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다. 다른 경쟁자들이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박서진은 중간 순위에서 다소 밀리는 결과를 맞이했다. 많은 팬들이 걱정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고, 박서진의 팬들 또한 그의 상황을 걱정하며 투표와 응원 메시지를 아끼지 않았다. 이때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박서진의 강한 의지가 맞물리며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본선 2차에서 저조한 성적을 기록한 박서진은 결국 김경민과 함께 도전한 본선에서 역전을 거두게 된다. 이 과정에서 그의 승부사 정신과 강한 집중력이 돋보였다. 그는 에녹 팀과 다른 경쟁팀들이 보여준 강력한 퍼포먼스 속에서 노래로만 승부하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최선을 다했다. 그 결과 박서진은 본선에서 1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에녹의 우승, 그가 이룬 압도적인 성과. 에녹은 킹 오브 싱어즈 2초의 초반부터 끝까지 대세로 자리 잡은 인물이었다. 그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경연을 이끌어갔다. 에녹의 무대는 언제나 완벽에 가까웠고 그는 언제나 높은 수준의 무대를 선보였다. 감정 표현력과 노래 실력 모두 뛰어나 에녹은 빠르게 결승 진출 후보로 손꼽히기 시작했다.
그의 우승은 예고된 것처럼 보였지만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경쟁자들이 보여준 노력이 컸기 때문에 결승은 치열한 싸움이었다. 에녹은 결승 무대에서 박서진, 노지훈, 김경민, 한리버와의 경쟁을 통해 그의 실력을 한껏 발휘했다. 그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노래와 무대 연출은 심사위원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으며 팬들 역시 그의 무대를 보고 열광했다. 특히 에녹은 기술적인 부분에서만 완벽한 것이 아니라 감정의 깊이를 더하는 노래와 무대 연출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우승을 차지한 것은 단순히 실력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팬들에 대한 사랑이 결합된 결과였다. 다른 경쟁자들의 도전과 끝까지 싸운 노력. 이번 시즌에서는 에녹 외에도 박서진, 노지훈, 김경민, 한리버 등 뛰어난 경쟁자들이 참여하여 매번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 노지훈은 감성적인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는 그만의 섬세한 표현력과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경민은 댄스와 노래를 함께하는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으며 매 무대에서 뛰어난 무대 매너와 기술을 선보였다. 한리버는 독특한 개성과 스타일로 주목을 받으며 자신만의 강한 색깔을 내세웠다. 이들은 모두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결승에서는 에녹의 압도적인 실력과 그가 보여준 진정성, 무대에서의 감동이 가장 크게 다가왔다. 그 결과 에녹은 다른 경쟁자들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에녹의 뛰어난 실력 때문만이 아니라 그가 대중과 소통하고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준 결과였다. 팬들의 역할, 끝까지 함께한 열렬한 응원. 이번 대회에서 팬들의 역할은 매우 컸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마다 끊임없이 응원과 투표를 아끼지 않았다. 박서진이 저조한 성적을 받았을 때 팬들은 그를 지지하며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했다. 그들의 꾸준한 응원 덕분에 박서진은 본선 2차에서 역전을 이루었고 결승에 진출할 수 있었다. 이는 팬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또한 박서진의 유튜브 조회수는 급상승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다. 팬들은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받았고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전파했다. 이처럼 팬들은 박서진의 도전과 노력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가 결승에 올라설 수 있도록 도왔다. 국민 판정단의 참여와 대회의 공정성. 킹 오브 싱어즈 2초는 국민 판정단의 참여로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경연이 이루어졌다.
국민 판정단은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해 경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했으며 이는 경연의 공정성을 더욱 높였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에게 투표를 아끼지 않았으며 이를 통해 각 가수들에게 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국민 판정단의 투표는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더욱 강화시켰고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지원하며 그들의 성장을 함께할 수 있었다. 국민 판정단의 참여는 앞으로도 다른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의 목소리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박서진의 성장과 도전, 미래의 가능성. 박서진은 이번 킹 오브 싱어즈 2초에서 우승은 아니었지만 그가 보여준 노력과 성장은 대단히 큰 의미를 지닌다. 박서진은 대회 내내 꾸준히 실력을 쌓아갔으며 그의 도전은 끝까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본선에서 보여준 열정과 성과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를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다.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으며 그의 경험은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는 향후 더 큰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팬들은 그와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영감을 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킹 오브 싱어즈 2가 남긴 의미와 교훈. 킹 오브 싱어즈 2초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 대회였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가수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갔으며 팬들은 그들과 함께하는 과정을 통해 감동과 기쁨을 느꼈다. 에녹의 우승은 그가 이룬 성취였지만 그를 응원한 팬들 역시 큰 역할을 했다. 에녹의 승리는 단순한 개인의 성과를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감동을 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었다. 박서진, 에녹, 노지훈, 김경민, 한리버 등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가수들은 모두 킹 오브 싱어즈 2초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갔다. 그들의 음악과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성장은 계속될 것이다. 팬들은 그들을 응원하며 그들이 이룰 성과에 대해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 대회는 단순히 우승자가 결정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졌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의 아름다움과 감동을 선사한 중요한 순간이었다.